이 원소들이 상생으로 하여금 대우주는 스스로 동하게 되어 있습니다. 스스로 살아있는 대우주다. 근데 이 원소들이 역행을 조금씩 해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물질과 물질이 역행을 조금 하면 이 크릭이 가지요. 이렇게 마찰이. 이런 식으로 조금 크릭을 가는데 이것이 조금씩 됐지만 얼마만큼 억업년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구전으로 그냥 흘러내려오는 것이 억업죄 하는 게 바로 그 수입니다. 억업년 동안 우리가 서로가 크릭을 하면 이게 난장판이 됩니다. 나중에 이게. 그래서 역행을 해서 서로한테 이 크릭을 줘서 이 에너지가 탁하고 아주 어렵게 됐습니다. 이것이 30% 우리 에너지가 요만하다라고 들면 30%가 탁해지니까 대우주에서 힘을 못 썼습니다. 대우주에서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우리가 물이 공중으로 올라가서 분자가 올라가갖고 모이면 어느 정도 질량이 될 때까지는 비로소 안 내려오듯이 물무게 그 무겁습니다. 그렇지만 그 기압 조종압이라는 게 있어갖고 뜨면은 어느 정도가 이 저것끼리 이게 보태지지 않으면 물방울로 해서 떨어지지를 않합니다. 수억 톤이 되는데도 이것들이 그냥 가고 돌아다니는 거라. 그러하듯이 우리가 죄를 조금 짓고는 그 표가 안 나지만 이것이 어느 정도 질량이 돼버리면 수톱합니다. 이래갖고 땅으로 떨어져 버려야 돼. 이렇게 우리 원소 에너지들이 어느 정도 질량 3대 7의 함수의 질량의 차이가 나버리면 대우주에서 우리는 힘을 못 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30% 에너지가 탁해지니까 이 탁해진 에너지가 떨어져 나온 겁니다. 이 탁한 에너지가 떨어져 나와갖고 원소 70%는 천상에 있습니다. 지금 대우주에 있습니다. 우리 원소가. 이것 때문에 나중에 학술적으로 큰 문제가 될 거지만 이제 밝혀둡니다. 70% 우리 맑은 에너지는 지금 대우주에 있고 본자리에 있습니다. 본자리.
있고 30%가 떨어져 나온 겁니다. 나와서 이 질량들이 서로가 서로한테 이래 마찰이 있어갖고 이 잘못된 에너지이기 때문에 전부 다 이것들이 니도 오고 떨어지면 이것까지 뭉친 겁니다. 하나, 이 전부 다. 뭉치니까 이 탁한 에너지가 됐지만 대우주의 원소, 운영 주체인 원소, 우리 에너지는 어마어마한 에너지입니다. 이게 지금 이 기운이 변동이 일어나기 전에 저 망망대 스스로 있는 대우주에는 기운들이 뭉쳐있는 게 없습니다. 지금은 이 3차원을 빚고 나서 빅뱅이 일어나서 이 우주 기운을 갖다가 끌어가지고 모아가지고 이게 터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지금 기운이 뭉쳐갖고 있는 저 별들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는 것이지. 그게 있기 전에는 이 스스로 아주 암흑이라 할 만치 아주 미세적으로 이렇게 분포가 그 광야에 깔아져가 있기 때문에 뭉친 에너지가 없습니다. 그래서 봐도 안 보입니다. 왜 안 보이냐? 하늘을 쳐다보니까 안 보이는 것은 깨끗한 거고 보이는 것은 탁한 게 뭉친 겁니다. 그게 지금 우리가 반짝반짝 작은 별 익하고 보는 거. 아, 반짝반짝 이거 아주 좋죠, 이게. 그러나 저건 탁한 기이기 때문에 이 빛이 우리가 보이는 겁니다. 탁한 것들끼리 저끼리 부딪히고 뭉치고 뭐 이래 작업하고 있는 게 거기에서 나오는 이 광전자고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. 이게. 원자 에너지를 발생을 해갖고 그래서 여기 살아있는 별은 반짝반짝 걷고 아직까지 활동을 안 하는 별은 뭉치갖고만 있으면 반짝반짝은 안 걷고 그냥 보인다. 그럼 별이라고 이야기를 못할, 아직까지 별을 그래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별이 안 된 전 단계다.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가 지금 깜깜한 대우주가 있는데 깜깜한 대우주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이제 은하계 이게 지금 우주라고 이야기하는 질량이 있는 우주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3차원이 있는 겁니다.
있는 것인데, 이 깜깜한 것은 질량이 없어서 깜깜한 게 아니고 그 찌끄레기가 모이지 않아서 깜깜한 겁니다. 아주 맑게 퍼져가 있으니까 빛이 있더라도 그걸로 통과해버리지 받치갖고 복사로 오지를 안 합니다. 빛을 쏘는데 거울이 있어야 부딪혀갖고 돌아옵니다. 이게. 근데 거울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그 무사 통과로 가버립니다. 그냥 빛이라는 게. 그래서 거리 측정하는데 아무리 멀더라도 빛을 쏘면 부딪히는 게 있으면 그게 돌아오는 걸로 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겁니다. 그러하듯이 우리가 지금 해가 질 때 이래 보면 아주 노을이 좋고 이렇게 하면 그쪽에 지금 찌끄레기가 있어야 그 색깔이 좋습니다. 왜 맑아갖고 찌끄레기가 없으면 그냥 넘어가 버리지. 노을이 한 개, 이 맑은, 아름다운 게 하나도 안 나옵니다. 반사하는 거죠. 복사해갖고 우리가 시각으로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안에는 문지라든지 구름이라든지 저것끼리 탁한 것들끼리 모여갖고 있어야만 그게 반사해서 우리가 그 빛을 보는 것이 그게 아름다운 겁니다. 아름다운 뒤에는 찌끄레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. 티가 없으면 아름답지를 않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원래 이거 아주 그냥 뭐 엄청난 지금 과학적인 <laughs> 이야기를 해버려서 죄송합니다만은 우리가 조금씩 알아놓으면 앞으로는 이 공부가 엄청나게 돌 거기 때문에 조금씩 알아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.